아니, 아니, 하신다고 하셨잖아요, 커플.
일단은 <laughs> 아, 맞죠. <laughs> 알겠습니다. 일단 그러면 시참으로 좀 해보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예, 제가 정글 가고 나머지 알아서 가십시오. 빠삐.
<clears throat> 아, 저 궁금한 거 있어요.
오. 네.
박나나 유튜브 보시면은 막 챔피언 뭐뭐 할 거야 막 이러잖아요.
네. <laughs> 네.
트렌치 전에. 그거 뭐 따로 녹음을 하시는 건가요?
네. 네, 맞습니다.
그렇군요.
<laughs> 은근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.
뽀삐 할 거야 기대하겠습니다. 들어가나요?
<laughs> 아, 그럼요. 들어가죠.
뽀삐 할 거야.
상대 원딜이 없네요, 근데.
상대 원딜? 나르가 아닐까요?
착취 워윅 정글이네요. 이 게임의 세계는 신기하네요.
음, 어, 역시 불치면 인베지. 가자, 이.
인베 때 일을 찍는 경우도 있긴 한데,
어, 이미 Q를 찍어버렸다.
근데 사실 Q 찍는 게 jungling에는 훨씬 좋아요.
음. 오!
어, 근데 이럴 땐 Q가 더 좋아요.
오, 그래. Q 짱 많이 맞춤. 뭐야, 이거.
어수 생각, 어수 생각하면서 한 놈을 잡으면 초기화 되는 거 생각하면서.
워윅. 워윅. 뭐야, 까짠가? 까짜를 때려도 저게 바-, 받나요?
네, 지금 어수 쿨 도는 거 보이시죠?
오! 두 개 쌓였다.
칼, 오케이. 여기 사실 어디 캠프 시작하는지도 본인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서.
어? 아, 칼. 아, 제가 지금 실력이 구질한 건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그냥 본인 선택이다 하는 거죠.
음, 아니, 칼부를 먹었어야 되는데 무의식적으로 블루로 와버렸네요.
괜찮아요. 근데 사실 이것도. 그러니까 제 생각은 뭐였냐면 칼부 시작을 하고 내려오면서 불츠가 있으니까 갱각을 보는.
네.
그리고 강타는 무조건 첫 버프에 쓰는 게 좋은데 이미 늦었으니까 다음, 다음 거에 쓸게요.
음. 어. 그러니까 이렇게 늦게 말하셨어요.
죄송합니다.
<laughs> 음.
아, 혹시 top에 워윅이 간 걸 알고 계신가요?
어, 언니요?
<laughs> 이거 싸우면 지긴 하는데 나서스가 집을 가니까 집을 찍죠 그냥.
<laughs> 말해주셨어야죠. 안 오나? 아쉬운데.
좀 싸워보죠 그러면. <laughs> 이미 늦었, 이미 늦었겠지만.
<laughs> 싸워볼까요? 탈론, 컴온!
저도 받고.
헤이 탈론. 뭐야, 내 바위게 어디 갔어? 어, 내 바위게 이미 먹혔네? 어.
오, 그 공포를 걸리실 텐데.
오, 그러네.
뭐, 오, 집이, 오, 맞아.
어, 아이고.
저런 거.
어, 어.
저런 거를 이제 패시브로 먹어야 되는데.
되는데, 패시브 삼 초.
일단 가볼까요? 전멸 벽궁?
어, 위, 와!
전멸 벽궁? 어! 어!
<laughs> 어, 야, 와, 잡았다!
평탄대 더. 버스, 오케이.
어, 뭐야, 이거!
오, 도망가, 도망가.
어떻게 도망가요? <laughs> 네, 아쉽네요.
아, 아쉽네요. 그러니까 벽궁을 그냥 했어도 되고, 전멸 벽궁은 약간 심리전?
음.
잡았으니까 오케이긴 한데, 이제 좀 더 좋을 수 있었다.
네. 음. 어, 쉰이 안 돌았는데. 어, 잠깐만. 안 돼, 나서스야. 나 지금 일생일대의 중요한 순간이야.
그쵸. 먹으면 육 렙이 되기 때문에 먹고 가는 게 맞아요.
오케이, 됐다. 도와줄게.
렌즈 한번 돌리면서, 렌즈를 돌리면서, 오,
아, 렌즈를 돌리면서, 어, 어, 이걸 어떡하냐?
이거 도망가야죠.
아, 도망가야 되나요?
싸우나요?
싸워볼까요? 할만한 것 같은데요? 저 top laner인가요 지금? 어, 너무 아깝다.
음.
어수.
네, 라인 앞서죠. 그냥 다 먹죠.
아, 다 먹을까요 이거 그냥? 여기다 그냥 망치 한번 그냥.
네.
아, 개맛있다 이거. <laughs> 어, 너무 맛있다 그냥. 어우 그냥.
어, 근데 어, 이
<laughs>
<laughs> 이럴 때 꿀팁. 궁으로 그냥 웨이브를 날려버려요.
아, 이거 라인이 망했는데요?
그냥 풀 차징으로 다 날려버려요. 궁으로.
아, 아 이렇게?
네. 이러면 라인 다 바뀌어요.
아, 그러네.
대충 가지치기를 하라는 뜻이긴 했거든요.
음, 아, 아, 이렇게 싹싹 다 싸그리 먹어버리라는 뜻이 아니었군요. <laughs> 분명 라인이 좋았는데, 흠.
근데 지금도 보시면 좋거든요. 라인 궁으로 날려서.
음, 어, 그러네.
그쵸? 엄청 맛있죠?
내가 잘해줬네.
저거는 이제 억가라고 볼 수 있죠.
그니까.
라인 좋게 만들어줬는데 그렇습니다.
그니까. 가자! 안 되나?
뭐 해, 해보죠. 탈론 세니까. 아, 너무 어, 잉?
더블유 써서, 어잉, 음, 어, 벽궁이 됐나 안 됐나 모르겠다. 저 죽은 것 같은, 어, 아싸 먹었다.
안 됐어요. 스킬 없으니까 쭉 빠져주고 패시브 날리고. 아이고 빠지, 오케이 빠지면 될 것.
어. 어, 저거 맛있겠다. 아, 까비. 어, 잠깐만. 어, 저 각 보는 중이에요, 지금.
그쵸 그쵸.
어, 각 보는 중, 각 보는 중. 근데, 어, 근데 나, 나를 화났다, 나를 화났다.
어, 빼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빼, 집을 찍죠 그냥.
아, 집을 찍어요, 오케이.
아니 칼부 먹자 칼부.
팔부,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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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오이.
왜냐면
맛있겠다. 이거, 이건 갈만하지 않아요?
어, 더블유 켜고 켰고 나이스.
오, 나이스!
그쵸. 이게 제가 방관을 하는 게 아니라 진입각을 보는 거예요.
응. 그러니까, 어, 진입각 보는 거 좋았다.
그래서 집, 집을 찍읍시다.
아, 집, 오케이.
집 가면 심파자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, 이제 뭐다?
어, 뭐야. 이제 짱 세다. 이거 왜 전령 치는 거 같지?
어, 제드가 보시거든요.
어, 제드가 보시라고?
보셨나요? 그럼 바로 솔방울탄 넘어서 쳐버리죠.
<laughs> 네. 슉. 이 자식! 어, 없네?
그쵸. 하고 큐 평타. 어, 좋아요.
어, 저 지금 심파자 쿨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.
이거거든요. 그쵸. 맵도 보면서 해야 돼요, 근데.
아, 왜, <laughs> 아, 왜, 왜 불 안 보네. 오, 엄마 깜짝아!
오!
아우, 내 거!
막, 오케이.
먹긴 했다.
침착하게 심, 심파자 돌리면서
침착하게. 응.
큐 평타 평타.
큐. 이건 내가 먹어야 돼.
오, 오, 네.
오, 나이스. 잡았고. <laughs> 오, 씨, 깜짝 놀랐네.
그러니까 지금 평타를 거의 안 치셨거든요.
아, 그래요?
이 평타가 이제 되게 중요하다.
네. 어, top을 한번 가볼까?
좋아요.
어, 음.
한번 가보죠.
봐봐.
세긴 해요. 이럴 때 일을 먼저 쓴다고 말씀드렸는데 뒤에서 등장해서 일을 써서 우리 쪽으로 민다.
아. 맞다, 맞다. 그랬다.
이렇게 배워가는 거예요.
그쵸, 그쵸.
바위게를 그리고 제일 우선적으로 챙기면 좋아요.
어, 맞다.
이렇게 바위게가 나오고 캠프가 두 개 살아있을 때 바위게를 챙기는 게 좋은데 싸우죠?
엄마 깜짝아! 잠깐만. 아, 아, 벽공 각이었는데.
이길 것 같은데? Q 평타, Q 평타 하고
아, 맞다. 이거 어차피 안, 안 막힌다 그랬지.
평타,
아이, 음, 평타, 큐, 평타.
궁 평타, Q, 그렇지.
오! 우와, 진짜 세다.
그쵸.
오, 패시브 세다.
이긴다 했죠 제가.
네. <laughs> 되게 뿌듯해 하시네요.
좋았습니다. 이 정도면은 그래도 충분히 잘 돌리신 것 같아요. 평타를.
음, 반은 먹고 들어갈 듯?
뭔 말인지 아시죠?
어, 뭐야.
한번 봅시다. 한타.
말파이트다.
한번 들어가 보죠. 과감하게. 먹고.
아이고.
괜찮아요?
어라? 어, 야, 막혔다.
W로 르블랑 W 막았다.
네. 어?
르블랑 평타 Q 이놈 돌아갔다.
너 진짜니? 어, 아니구나.
돌아간 거 아닌가?
까짠가?
용을 먹죠, 용.
뭐가 진짜? 어, 뭐야?
Q 평타 하면서
평?
Q 궁 W 평타.
아이고, 먹고. 우와! 오, 씨, 어떻게 했어?
그렇지.
저거는 못 먹을 것 같은 것 같기도.
도망가죠? 도망가죠?
도망가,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? 에헤, 도망쳐.
와, 방금 거의 매드무비 보는 거였는데요?
세, 세다. <laughs> 와, 어떻게 저걸 따지? 사기챔인데요?
저 사기챔이에요.
네, 뭐야. <laughs> 보통 사기챔이라 그러면 부정하는데.
장인이 그거를 인정할 정도로 지금 좋다, 성능이.
음, 지금 value가 좋다.
지금 성능 되게 좋거든요.
음.
근데 나나님 하시는 거 보니까 이끼 쿵쿵이도 괜찮을 것 같아.
네. 아, 무슨 뜻이죠?
그
어, 벽공.
괜찮을 것 같다고요.
네. <laughs> 어, 그렇죠.
약간 괜찮을 것 같다는 뜻인데? Q 평타. 아, 좋아요.
어, 좋았다.
제가 왜 강조하는지 알겠죠? Q 평타, E 평타.
네네네네. 음.
그러니까 E Q가 아니라 E 평타 Q. 그렇죠. 이렇게 하고 W 평타. 이런 식으로 됩니다.
어, 평타, 오, 아, W가 맞았네. 어, 음.
그리고 궁 평타하고 애니비아 벽에 벽궁?
애니비아 벽에 벽공?
그렇죠.
오, 나이스.
오, 잘하시는데요?
어, <laughs> 그런 말 많이 들어요. <laughs> 아, 서렌 쳤다.
오. 와, 서렌.
아, 시시하네. 아직 손도 안 풀었는데.
좋습니다. 그럼 이거 리플 좀 보면서 더 할까요?
지지. 네네, 좋습니다. 네.
아, 미드. 아, 요거, 요 장면, 맞아.
아, 이래서, 아, 맞다, 맞다.
요 장면을 볼라 했었다. 맞죠? 그래서 돌아가는 거 잘했어요. 그래서 잘했는데, 이럴 때, 잠깐 멈춰 보실래요? 여기서 이게 약간 벽궁 각이긴 하거든요. 벽궁 각이라는 게 약간 순간적으로 보이는 거긴 하거든요.
네.
여기 사실 벽궁을 그냥 했으면 좋았어요.
그러게. 이 벽공각을 내가 못 봤네.
그래서 그냥 E부터 들이받고 이큐 평타 해도 돼요. 그냥 여-, 여기서, 어.
그러게, 이미, 이미 거리가 되게 가까웠었는데.
저 거리가 딱 이 거리 안에 들어왔을 때 그냥 이렇게 했어도 된다. 사실 이거 쟤들 뒷무빙 했으면 못 잡았을 것 같거든요.
그니까. 어, 괜히 싸워줘가지고 잡았네.
스킬 디테일로 한번 볼게요.
오익 잡는 장면.
여기서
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. 아, 저,
여기서, 여기서 평타부터 치셨잖아요. 그냥 Q 거리 나오면 Q부터 치는 게 좋아요.
어, 예.
그냥.
음, 입력이 돼 있어가지고, 저기서도 평타 치고, 아, 그냥 벽공 쓸걸 하는 생각도 했었어요.
어, 한, 한번 다시 볼까요?
오.
되게 잘하셨는데, 근데?
처음에,
평타. 어. 그래서 Q 평타. 오, Q 이타까지 잘 맞췄고.
어허. 공평타.
와, 그, 잘, 잘하셨네요, 이거.
오, 세다.
어, Good. 아주 좋았는데요?
굿.
제가 흠 잡으려고 했던 제가 잘못했네요.
<laughs> 아, 음 잡으려고 했나요?
흠 잡으려고 했다기보다 좀 더 이제 디테일이 뭐가 있었을까 했는데 그냥 잘하셨네요.
네. 음. 감사합니다.
말을 이상하게 했는데, 네, 아무튼.
<laughs> 어, 여기, 여기 용싸움.
어, 여기죠? 여기 이제
좀 난리 났던 용싸움.
네, 개쩌는 플레이. 네.
행정 고인의 개쩌는 플레이.
삼 대 사였네?
같이 하다가, 어, 그러네요.
박으면 안 됐겠다. 뭔가 약간 교전 디테일을 한번 보고 싶어서. 네, 들어가도 안 죽었을 것 같아서 하라고 했거든요.
음, 맞아. 그래서 들어갔는데.
근데 제가 사지로 몰아 넣어버렸네요.
Oh no.
<laughs> 네. 그래서 플래시를 한번 빼고 더블유로 씹었고, 여긴 우리 애들 싸우고 있고,
어, 근데 되게 잘하셨어요. 그래서 E,
평, Q, 까짜였네.
Q, 그쵸. 쉴드 줍고, 네, 쉴드를, 쉴드를 줍는 게 또 중요하긴 해요.
음, 쉴드 뒤, 뒤늦게 좋고, 그다음에 이제 제드가 와가지고, 어, 진짜 피가
어, 쉴드 줍고. 그래서 어, 이거 어떻게 이겼지? 뽀삐 한 번만 다시 Q, 평타.
평,
와, 더블유큐를 다 피했구나. E 평, 궁, 평, Q, shield 줍고, 평.
궁, 평, Q. 아, 쉴드 좋고 평. 와, 잘했다.
완벽하죠, 그냥?
어, 잘했다.
보시면은 Q 평타하고,
음, Q. 아이고.
어, 없어졌어요. 하고 Q가 살짝 쿨이니까 궁 써서 시간 벌고 평타 Q 이렇게 하라고 한 거거든요.
아. 음흠.
약간 요런 느낌? 그러니까 궁을 씨씨로 좀 활용하는 것도 좋다.
오.
이게 궁이 또 일 초로 버프됐거든요. 전 원래 영 점 칠오 초였는데 일 초로 버프돼가지고
음. 음흠. 그랬군.
요 정도? 이러고 딱히 끝 아닌가?
네, 맞아요. 이후에는 그냥 적당히 터져서.
이러고 딱히 뭐 없었죠.
이거 생각보다 근데 뽀삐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디테일이 되게 많아가지고 좀 더 경험이 쌓여야 될 것 같긴 해요. 박나나 티비. 아유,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늦은 시간까지.
네, 아, 저 너무 재밌었어요.
그러니까 아, 너무 재밌었다. 이거 조만간 솔랭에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
아, 네, 솔랭에서 하시면은 제가 바로 보러 가겠습니다.
훈수, 네. <laughs> 와서 훈수 드세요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조심히 들어가시고 굿밤 하시고, 네.
네, 집이긴 하지만 네, 잘 들어가겠습니다.
<laughs> 네, 다음에 뵙시다.
네, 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, 뽀바. 나바 안 해줬어. 서운하군. 뽀삐가 되게 디테일이 많다. 숨은, 숨은 디테일이 되게 많은 챔프다. 근데 이게 해보기 전까지는 그걸 몰라. 그냥 벽공 잘 받고 벽공 쓴 거에 Q궁만 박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지속 싸움 할 때는 평타 돌리는 것도 되게 신경 써야 되고, 심파를 왜 자꾸 심파쿨을 자꾸 보라고 하셨는지 그냥 볼 때는 몰랐거든? 근데 직접 싸워보니까 심파쿨 돌리고 안 돌리고가 진짜 크네. 아무튼 재밌게 했네요. 좋았습니다. 오. 아, 뭐야. 아이고, 교수님. 아유, 구독까지. 아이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수업비를 냈어야 됐는데 교수님이 내주셨네. 제가 또 교수님 딱지 드리겠습니다. 뽀삐도 잊혀지는 거 아니야? 아이, 무슨 소리야. 라고 하면서 벌써 피오라 보고 있죠? <laughs> 아, 그거 쓰고 싶어가지고 구독했죠?